저희의 소속을 밝힐 순 없지만 발레리 바르도라는 FBI 소속 인턴에게서 건네받은 테이프를 보여주려고 합니다. 지금부터 보게 될 테이프는 합성이거나 조작된 영상이 아니라는 점, 또한 FBI 1급 기밀 문서라는 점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. 저희는 이 비디오 테이프를 건네준 발레리 바르도를 만나보려고 했지만 아쉽게도 랭캐스터에서 흔적도 없이 실종되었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이 영상을 세간에 알리고자 했지만 끝끝내 그만한 대가를 치른 것 같더군요. 본론으로 넘어가서 브래디 카프먼이라는 남성이 이 영상을 촬영한 인물이며 그는 8월 26일 날 실종신고가 들어왔고 30일 날 오브라이언 주립공원에서 그의 시체가 발견되었습니다. 이제 설명과 함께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시간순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지금부터 보게 될 테이프는 조작되거나 합성된 영상이 아닙니다. 우리는 그가 왜 갑작스레 녹화를 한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. 그는 캠핑존을 떠나 500m 정도 떨어져 있는 샤워장으로 향합니다. 저희는 방금 들렸던 자동차 비상음이 나는 이유를 찾아보려고 했지만 뚜렷한 사유를 찾지 못했습니다. 배터리가 방전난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브래디는 샤워장에 도착한 뒤 약 10분간 녹화를 멈추고 샤워를 진행했습니다. 그는 샤워를 마친 뒤 캠핑장으로 돌아갑니다. 방금 보았던 생명체는 대체 어디서 나온 것이며 왜 저기서 있는지는 알 수가 없었죠. 저희는 브래디의 지인은 아닐까 생각해보았지만 캠핑장의 기록이나 목격자들의 증언을 찾아봐도 이 하얀 생명체는 아무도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. 그렇기에 저희는 인간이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었죠. 약 한두 시간 뒤에 다시 녹화가 켜지고 그는 왜 하드우드 힐스 루프에서 2마일이나 떨어진 곳에 있는지, 또한 이 능선을 왜 등산하고 있었는지는 전혀 모릅니다. 허나 예측을 해보자면 무언가 쫓기듯 하산한다는 것이었죠.
그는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길거리에는 방금 보았던 사슴이 죽어 있었죠. 저희들은 사슴의 사체를 여러 번 브리핑했습니다. 그렇게 내린 결론은 곧 알 수 있을 겁니다. 이 영상 처음으로 브래디의 숨소리가 들렸고 그걸 통해 그는 당시 불안감을 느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여기까지가 발레리 바르도로부터 입수한 FBI 1급 기밀 영상입니다. 일반 대중에는 이 사건이 단지 브래디 카프먼의 야생곰 사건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이 영상을 본 우리는 그 진실을 알고 있죠. 저희 소속 연구원들이 연구를 해본 결과 이 entity는 매우 위험한 등급으로 매기고 있습니다. 만약 당신이 이 테이프를 보게 된다면 그만한 대가를 치를지도 모르겠죠. 우리들의 진실을, 우리들의 비밀을, 당신의 목숨을 기원하며.